오늘은 소화설비 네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 교재 구십이 쪽에 오 번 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옥내 소화전 설비와 옥외 소화전 설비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 설비는 소화약제가 무엇입니까? 그렇죠. 소화약제로 물을 사용합니다. 마찬가지 스프링클러 설비도 물을 소화약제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이점은 스프링클러 설비의 경우에는 자동식 소화 설비입니다. 그럼 이 두 가지는 자동식이 아닌? 그렇죠. 자동식의 반대는 수동식입니다. 수동식 소화 설비이다. 이 물을 사람이 수동으로 방사를 하는 것이고 스프링클러는 자동으로 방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프링클러의 소화 효과는 냉각과 부수적으로 질식 소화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이 열과 만나게 되면 수증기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우나에 들어가게 되면 좀 답답한 느낌이 있죠. 왜? 수증기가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물이 수증기로 변화된 것 때문에 질식 소화 효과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구성 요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열부의 유무에 따라서 스프링클러 헤드의 종류가 달라집니다. 이때 스프링클러 헤드라는 것은 물이 방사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폐쇄형이라는 것은 감열체가 있어서 이 구멍을 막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개방형은 감열체가 없어서 구멍이 뚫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관은 이와 같이 상단에 연결이 되겠죠. 그러면 물이 이 구멍을 통해서, 개방형 같은 경우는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바로 deflector를 통해서 물이 사방으로 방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폐쇄형 타입 같은 경우는 이 감열체가 열에 의해서 탈락이 되면 이때 물이 deflector를 통해서 사방으로 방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수구가 폐쇄되어 있는 것을 폐쇄형, 방수구가 개방되어 있는 것을 개방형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확인 오엑스 문제 볼게요. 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한 설명이라고 했습니다. 물을 소화약제로 하는 자동식 소화 설비로 냉각과 질식 효과로 화재를 진압한다. 답은 그렇죠, 오가 되겠습니다. 감열부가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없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했습니까? 개방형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폐쇄형이라고 되어 있죠? 답은 X. 두 번째, 설치 위치에 따른 스프링클러 헤드의 종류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향식, 하향식, 측벽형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물이 방사되는 방향입니다. 상향식의 경우에는 감열체가 탈락이 되면 물이 위로 방사가 되고 deflector를 만나서 전체에 이와 같이 퍼지게 되겠죠. 하향식의 경우에는 감열체가 탈락이 되면 물이 아래 방향으로 방사가 되고 deflector를 통해서 모든 공간에 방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측벽형 같은 경우는 한쪽이 막혀 있어서 막혀 있는 이쪽의 소방 대상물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막혀있기 때문에 이쪽에 물이 가지 않겠죠. 따라서 막혀있는 부분을 제외한 부분만 물이 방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주위 온도에 따른 스프링클러 헤드의 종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장소의 주위 온도에 따라서 헤드의 작동 온도가 달라지는데 여러분들이 네 개의 구간에 대한 숫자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같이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유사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삼국유사는 백육 페이지입니다. 이때 숫자 뒤에다가 미만을 적어주시면 되고 백육 페이지 미만 되어 있는데 백육을 한 번 더 쓰겠습니다. 그럼 이 여기는 미만이 아닌 이상이 되겠죠. 육십사와 백육 앞에 물결을 그리시고 삼십구 미만이면 그 뒤에는 삼십구, 그렇죠. 포함한 이상이 되겠죠. 육십사 미만이면 그 앞에는 육십사 이상이 되겠죠. 이렇게 네 개의 구간으로 나누었을 때 설치 장소의 주위 온도가 삼십구 도 미만이다 라고 하면 헤드의 작동 온도는 몇 도이다? 그렇죠. 칠십구 도씨 미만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헤드의 작동 온도 암기하는 방법은 친구는 몇 명 사귀면 될까요? 한둘만 있으면 됩니다. 몇 살 때 만나면 좋을까요? 열한 살에 만나서 나이인 육십이 세까지 만나면 됩니다. 암기하실 때는 칠십구, 백이십일, 백육십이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칠십구, 백이십일, 백육십이 각 숫자 뒤에는 미만을 적으시고 그리고 백육십일을 한 번 더 쓰면 여기가 미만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렇죠. 이상이 되겠죠. 백이십일과 백육십이에 물결을 그리시고 여기가 칠십구 미만이면 여기는 칠십구 이상이 되겠고 백이십일 미만이면 여기는 백이십일 이상이 되겠죠. 이와 같이 삼십구 도 미만인 경우는 헤드의 작동 온도가 칠십구 도씨 미만이고 삼십구 도씨 이상에서 육십사 도씨 미만인 경우는 헤드의 작동 온도가 칠십구 도씨 이상 백이십일 도씨 미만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주위 온도에 따라서 헤드의 작동 온도가 틀리는데 예외 기준이 있습니다. 높이가 사 미터 이상인 공장의 경우에는 앞에 있는 이 두 구간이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백이십일 도 이상인 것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프링클러 헤드는 주위 온도에 관계없이 표시 온도를 백이십일 도씨 이상으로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네 번째, 스프링클러 설비의 방수량과 방수 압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도는 별 하나. 앞에서 우리가 옥내 소화전 설비와 옥외 소화전 설비의 방수량과 방수 압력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옥내는 얼마였습니까? 방수량이 백삼십이었고 옥외는 그렇죠, 삼백오십이었습니다. 압력은 어때요? 옥내의 경우에는 영 점 일칠 이상, 최대는 영 점 칠 이하였습니다. 옥외는 어땠습니까? 그렇죠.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칠로 최대값이 같다라고 했습니다. 스프링클러 설비의 경우에는 이 옥내나 옥외에 비해서 어때요? 방수량이 작죠. 분당 팔십 리터입니다. 이렇게 작은 이유는 뭐냐면 뒤에 보시면 분모의 개수가 있습니다. 스프링클러 헤드의 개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개수를 곱해야지 옥내나 옥외에서 의미하는 방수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팔십 리터는 스프링클러 헤드 한 개당의 방수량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수 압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수 압력은 상대적으로 높다는 느낌이 있죠. 최대값이 일 점 이 메가파스칼 이하로 되어 있습니다. 옥내나 옥외는 영 점 칠로서 제한을 하는데 제한하는 이유가 뭐였습니까? 소방 호스 노즐을 제어할 수 있는 압력이 영 점 칠까지라고 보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가지는 수동식 소화 설비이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스프링클러의 경우에는 자동식 소화 설비이기 때문에 호스 노즐을 우리가 잡을 일이 없습니다. 따라서 압력이 상대적으로 일 점 이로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소값은 영 점 일 메가파스칼 이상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스프링클러 헤드의 기준 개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프의 용량과 수원의 양을 계산하는 기준이 되고 설치 장소별 기준 개수가 자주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중요도는 별 세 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열 개인 경우와 이십 개인 경우, 삼십 개인 경우를 설치 장소별로 구분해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십 층 이하인 특정 소방 대상물 중에서 특수가연물을 취급하는 공장의 경우에는 화재 발생 시에 특수가연물은 불에 잘 타는 물질이기 때문에 화재 확산이 빠릅니다. 이러한 경우는 최대인 삼십 개를 기준 개수로 잡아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타 공장의 경우에는 이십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린생활시설, 판매시설, 운수시설, 복합건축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판매시설이나 복합건축물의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시설이죠. 따라서 이런 경우는 피난이 어렵기 때문에 기준 개수를 삼십 개로 잡고, 일반적인 판매시설이나 근린생활시설의 경우에는 이십 개를 기준 개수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기타 헤드의 부착 높이에 따라서도 구분이 되는데 팔 미터가 기준입니다. 헤드의 부착 높이가 팔 미터 이상이 되면 기준 개수가 이십 개이며 팔 미터 미만이 되면 팔 미터를 포함하지 않는 것이죠. 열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층수가 십일 층 이상이거나 지하가 지하 역사인 경우는 높은 건물이고 지하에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탈출이 어렵습니다. 피난이 어렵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에도 기준 개수를 삼십 개로 잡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인 오엑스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열부의 유무에 따라서 상향식, 하향식, 측벽식이 있다. 맞나요? 감열부가 아니라 그렇죠. 설치 위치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답은 X. 최고 주위 온도가 삼십구 도 미만인 경우 표시 온도 물어봤죠? 앞에서 어떻게 외웠습니까? 삼공육사는 백육 페이지라고 했고 백육을 한 번 더 쓰시면 된다고 했죠? 이런 경우에 친구는 몇 명 만납니까? 한둘 만나서 십일 세부터 육십이 세까지 만난다고 했습니다. 요 앞에 물결을 그리고 삼십구를 한 번 더 써주고 육십사를 한 번 더 써주고 칠십구를 한 번 더 써주고 백이십일을 한 번 더 써주시면 됩니다. 물어본 거는 삼십구였을 때 칠십구라는 것이죠. 최고 주위 온도가 삼십구 도 미만인 경우 표시 온도 칠십구 도 미만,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스프링클러 헤드의 수원의 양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의 양은 기호로 Q라고 하고 방수량은 얼마였습니까? 그렇죠. 팔십이었죠. 분당 팔십에다가 초기 소화 시간은 이십 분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헤드의 기준 개수 N을 곱하면 됩니다. 팔십하고 이십하고 곱하면 얼마입니까? 천육백이 되고 분이 없어지죠. N 단위는 리터가 됩니다. 리터를 미터의 세제곱 단위로 바꾸려면 천으로 나눠주게 됩니다. 그러면 일 점 육 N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수원의 양은 Q는 일 점 육 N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N은 헤드의 기준 개수로서 열 개, 이십 개, 삼십 개 세 가지 경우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건축물의 높이가 일 점 육 N인 경우는 일에서 이십구 층 특정 소방 대상물인 경우이다 라고 했고 삼십 층 이상의 고층 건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에서 사십구 층 건물의 경우에는 초기 소화 시간이 사십 분으로 오십 층 이상인 초건축물은 육십 분이라고 했기 때문에 일 점 육의 두 배에 해당하는 삼 점 이 N이 수원의 양이 되겠고, 초고층 건축물의 경우에는 이것의 세 배에 해당하는 사 점 팔 N이 수원의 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스프링클러 설비 배관의 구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부러진 배관에 삼각형이 있는 것을 우리는 스프링클러 헤드라고 하고 앞에 수평 라인으로 막혀 있습니다. 따라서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가 설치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스프링클러 헤드가 설치된 배관을 우리는 가지 배관이라고 하고, 이 가지 배관과 교차되어 있는 배관을 우리는 교차 배관이라고 합니다. 문장 보도록 할게요. 가지 배관은 스프링클러 헤드가 설치되어 있는 배관이다. 교차 배관은 가지 배관에 급수하는 배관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교차 배관의 끝에는 청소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 배관은 각 층을 수직으로 관통하는 수직 배관이라고 했기 때문에 수직 배관인 이 배관이 주 배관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주 배관에서 수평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겠죠. 이걸 각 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주 배관은 각 층을 수직으로 관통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각 층을 수직으로 관통하는 배관을 따라가다 보면 개폐 밸브와 유수검지 장치를 볼 수 있습니다. 유수검지 장치를 따라가 보면 수평 주행 배관이 나옵니다. 이 수평 주행 배관이라는 것은 이 교차 배관으로 물을 공급하는 배관으로 보시면 됩니다. 수직 배수 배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수검지 장치에 분기되어 있는 배관을 보시면 수직 배수 배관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각 층마다 물을 배수하는 배관을 수직 배수 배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덟 번째 유수검지 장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유수라는 것은 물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물의 흐름을 감지하는 장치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유수검지 장치는 스프링클러 설비의 종류에 따라 다른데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경우에는 알람 밸브를 유수검지 장치라고 하며 건식의 경우에는 건식 밸브를 유수검지 장치라고 합니다. 준비 작동 시 스프링클러의 경우에는 pre-action 밸브가 유수검지 장치가 되겠고 일제 살수식 스프링클러의 경우에는 일제 개방 밸브가 유수검지 장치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찌됐든 물의 흐름을 감지하는 것을 유수검지 장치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인 오엑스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가지 배관 나와 있는데 한쪽 가지 배관에 설치되어 있는 헤드는 여덟 개 이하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지 배관이라고 하는 것은 스프링클러 헤드가 설치되어 있는 배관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가지 배관이라고 했습니다. 이 배관과 교차하는 배관을 교차 배관이라고 했고요. 그러면 물이 교차 배관을 통해서 가지 배관의 좌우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헤드의 개수가 한쪽이 몇 개 이하? 그렇죠. 여덟 개 이하라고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여덟 개 이하 맞기 때문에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 이 번 보도록 할게요. 하나의 소방 대상물이 두 개 이상의 스프링클러 헤드의 기준 개수인 경우 기준 개수가 적은 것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헤드의 부착 높이가 팔 미터 미만인 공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헤드의 기준, 기준 개수는 부착 높이가 팔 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열 개가 되겠죠. 하지만 공장인 경우 특수가연물을 취급하는 공장은 삼십 개, 기타의 경우는 이십 개라고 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이십 개입니다. 그러면 스프링클러 헤드의 기준 개수를 열 개로 해야 될까요? 이십 개로 해야 될까요? 이런 경우에는 많은 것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십 개가 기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문장에서 적은 것을 기준으로 한다. 맞나요? 아니겠죠. 많은 것을 기준으로 한다가 맞기 때문에 답은 X가 되겠습니다. 괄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링클러 설비 배관 중에 직접 또는 수직 배관을 통해서 가지 배관에 급수하는 배관을 뭐라고 했죠? 교차 배관을 통해서 가지 배관으로 물이 공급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그렇죠. 교차 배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스프링클러 설비 내에 유수 현상을 자동으로 검지하여 신호 또는 경보를 내는 장치, 이걸 뭐라고 했죠? 그렇죠. 물의 흐름인 유수를 검지하는 장치이다 라고 했습니다. 유수 검지 장치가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프링클러 설비의 네 가지 종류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